내셔널지오그래픽 유기동물 입양 프로젝트 내 이름을 불러줘.
한반도 최고 기온 기록이 전국적으로 신기록을 경신했는데요.
오늘의 친구를 소개합니다.
만져도 가만히 있고 안아줘도 가만히 있고 잘 안겨 있어요.
짖는 거는 어떤가요?
짖는 건 잘 못 봤어요. 한 번 안겨 있으면 쭉 안 움직이고 계속 안겨 있는 것 같아요. 품이 좋은 것 같아요. 안아주는 게.
콩쥐는 달리미네 보호소라는 보호소 출신이에요. 달리미네 보호소는 처음부터 보호소는 아니었어요. 사실 그 소장님은 소장님이 아니라 그 강아지 미용사셨어요. 보호자들이 미용을 맡겨놓고 다시 찾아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연락도 되지 않고. 콩쥐는 굉장히 소심한 아이예요. 사람한테 먼저 다가오지는 않고 구석에 계속 숨어 있었는데 그래도 사람 좋아하는 편이고 산책도 또 곧잘 해요. 지금처럼 이렇게 안고 있으면 가만히 안겨 있고 사람 온기도 좋아하고 이런 아이입니다.
콩쥐, 콩쥐, 콩쥐야.
콩쥐 많이 먹네요. <laughs> 살이 더 찌겠는데 큰일 났는데 이제.
콩쥐가 소심하다 보니까 시간을 갖고 천천히 이 아이가 마음 열기를 기다려주고 천천히 다가가주는 이런 가정으로 입양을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저를 찾아오는 가족이 있을까요? 오늘의 친구를 소개합니다.
카라 안에도 다양한 구조된 동물들이 살고 있어요. 강이는 5살 남자아이고요. 중성화되어 있고 뭔가 이제 한번 알려주면 자기가 골똘히 생각을 해서 알려준 대로 똑같이 또 따라하기도 하고 그리고 배변도 너무 잘 가리고 해서 진짜 똑똑한 강아지예요.
다양한 활동들을 소개시켜주면 바로바로 적응을 잘하는 애 같아요. 이렇게 행동 풍부한 장난감도 한번 소개시켜줬는데 바로바로 알아채는 굉장히 똘똘한 아이입니다.
강이는 여주에서 구조된 아이인데요. 그 집이 되게 쓰러져가는 사람이 살 수 있는 정도의 집이 아니라 거의 폐가 수준의 집이었고, 그리고 굉장히 위험했던 거는 부탄가스 그 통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그 물건들 사이에 개들이 지나다니는 거였거든요. 누더기의 털을 가진 개들이 많았어요. 거의 이제 애들이 방치되다시피 했으니까 그 흙더미 속에 굴을 파서 새끼를 낳은 거죠. 굉장히 열악했어요. 그래서 그 굴 속에서 꺼내진 강아지였어요. 강이는 지금 한 5년 넘었어요. 네, 온 지, 네, 5년 넘었는데 강이는 가족을 찾지 못해서 지금까지 저희 카라에서 지내고 있어요. 잘 적응도 잘하고 배변도 잘 가리고 하니까 많이 보듬어 주시고 사랑해 주실 수 있는 개가 없는 집으로 <laughs> 입양을 갔으면 좋겠어요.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 좀 다른 개들한테 질투심이 좀 있어요. 근데 고양이랑은 굉장히 또 잘 지내요. 네, 고양이가 있는 집으로 가도 좋을 것 같아요.
반려동물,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 오늘의 친구를 소개합니다.
이 아이의 이름은 꾹이고요. 지금 나이는 1년 7개월 정도 됐고요. 중성화는 아직 안 된 수컷입니다. 꾹이는 애니멀 호던의 집에서 구조를 했는데요. 근데 처음에 가서 꾹이를 발견했을 때는 꾹이는 그냥 가만히 엎드려만 있었어요. 그래서 꾹이가 더워서 저러나 보다 했는데 가까이서 가보니까 애가 상태가 많이 안 좋더라고요. 거의 온몸에 다 구더기가 들끓고 있었고요. 등은 말할 것도 없고 얼굴에도 있고 지금 발도 아직 안 나왔는데 발에도 있었고요. 그래서 할머니가 구더기를 잡으신다고 또 주위에 살충제를 뿌리고 계셨는데 아마 그래서 더 꾹이가 아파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상태가 굉장히 많이 안 좋아서 저희가 바로 치료를 하려고 데려왔습니다. 생살 속에서 구더기를 뽑는데도 불구하고 아이가 미동 하나 하질 않더라고요. 거의 한 이틀 정도는 구더기를 제거하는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그날 안 갔으면 아마 구더기 때문에 심한 쇼크 상태로 잘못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다 번진 거고, 처음에는 여기에도 빵꾸 났었어요. 근데 지금은 없어졌어요. 여기도 여기가 빵꾸. 여기가 요 안에까지 가 있어요. 상당히 커요. 원래 많이 걸리거든요. 그래도 생각보다 상당히 속도가 빨라요. 꾸기가 의지가 강해서.
잔다니까요? 되게 불편할 것 같아서.
더 만져달래. 불독이라서 사람들이 되게 무서워해요. 그래서 보이기에는 되게 막 싸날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진 않고요. 처음에는 얘가 좀 많이 아파서 무기력하니까 이런가 생각을 했는데 그냥 얘가 너무 착한 애였어요. 사실 소독할 때 많이 따갑고 아프거든요. 우리가 처치할 때 아주 편하게 많이 움직이지도 않고, 그리고 그래서 너무 이쁜 환자예요. 베스트 환자. 예.
지금은 너무 <laughs> 많이 좋아졌어요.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지금 거의 나섰어요. 이게 보다시피 딱지 몇 개 있는 거 빼고는 너무 많이 나섰고 이제 피검사 돌렸을 때는 정상이에요. 물론 단지 심장 사상충은 이제 아직 여기가 다 낫지 않아서 진료를 지금 못하고 처치는 나중에 들어갈 건데 그거 말고는 너무 많이 건강했어요. 저기 앉는 거, 앉는 거, 앉는 거. 오, 손, 손, 손. 오, 잘했어요. 자, 누워. <laughs>
꾹이는 활동성이 굉장히 많은 친구이기 때문에요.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있는 집이거나 아니면은 꾹이를 자유롭게 산책시켜 주실 수 있는 가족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바꿀 수 없어도 한 아이의 세상은 바꿀 수 있습니다. 유기동물 입양 프로젝트는 내셔널 지오그래픽과 마이펫티비가 함께합니다.